예, 안녕하세요, 디씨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제 유튜브 어린이들부터 해가지고 아주 많이 물어보는 거, 모델링을 이제 뭐 저희 정규 강사 학생분들 말고도 이제 많이 들으시죠. 근데 제가 모델링을 하면서 계속 이렇게 wireframe으로 바꾸고 이런 거를 하니까 이게 엄청나게 편하거든요. 설계할 때 인벤터의 단축키를 좀 바꾸셔야 됩니다. 그냥 아주 간단. 원래 이게 단축키가 없어요. 그냥 단축키를 새로 만드는 거 보시면 되는데 한 십 초만 만들 수 있어요. 이건 너무 많이 물어보세요. 이거 뭐 제 이제 유튜브 강좌 밑에 전부 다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합니까? 진짜 너무 많이 물어봐가지고 이거를 제가 그냥 아주 간략하게 강좌로 만들어 드릴게요. 우선 요것만 딱 설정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뭐 단축키를 안 만든다. 그러면 엄청나게 불편하게 바꿔야 됩니다. 왜냐면 제가 모델링이랑 뭘 했다. 그럼 이거를 옆에 비주얼 스타일이죠. 근데 맨 처음에 안 뜨거든. 어, 요 밑에 꽁다리 요 조그만 거죠. 요, 요거 누른 다음에 우선은 비주얼을 켜줘야 돼. 이걸 체크를 해줘야 돼. 그렇게 그래야지 티 나와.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wireframe이랑 이제 모서리 음영 처리 있죠. 이거를 계속 눌러서 하니까 너무 이제 시간도 오래고 불편하죠. 어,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 금방 되잖아. 어, 어떻게 설정하냐? 어, 우선은 여러분 이건 모든 버전 다 똑같습니다. 어, 도구 가신 다음에 사용자와 가세요. 음, 사용자와 가신 다음에 자, 근데 너무 많죠. 여기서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럼 그럼 범주 가신 다음에 밑에 쭉 내려보시면 view라고 있습니다. 어, view. 어. 이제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대, 제가 단축키를 다 설정해, 기본적인 이제 인벤터에서 설정된 단축키도 있고, 어, 제가 필요에 따라서 제가 필요한 거면 선택할 단축키도 따로 있어요. 그럼 제가 쓰고 있는 인벤터 단축키를 그대로 쓰고 싶으신 분들은 어, 나합격 전산응용기계제도기능사 실기책을 구매하시고 어, 저희 카페 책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제가 고속 등업을 해드립니다. 고속 등업이 되시면 이제 카페에 있는 자료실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인벤터 제가 쓰고 있는 단축키를 받아서 쓸 수 있어요. 원래 인벤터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 단축키를 사용해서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어, 저만 유독 실이 그냥 인벤터 단축키를 사용해서 하는 거죠. 이건 여러분 절대 불법 프로그램이나 리스크 같은 건 절대 아닙니다. 그냥 인벤터 자체 내에서 단축키를 설정하는 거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어요. 어. 우선은 설정하면 되겠죠. 어디 있냐면 view에 보시면 여러분, 아 여러분 모서리로 음영 처리된 화면 표시라고 보이죠. 이거를 저는 Alt Q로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여러분들 마음이에요. 나는 만약에 뭐 Alt A로 쓰겠다, 뭐 Alt D로 쓰겠다, 그렇게 일반적인 뭐 H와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다른 단축키가 있기 때문에 겹치면 실행이 안 되기 때문에 보통 Control Alt 중에서 다른 게 한 개 섞어서 쓰셔야 돼요. 근데 이것도 그냥 제가 쓰고 있는 건지 여러분들은 나는 뭐 Alt 일로 하겠다, Alt 이로 하겠다 전혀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 편하신 단축키로 쓰면 됩니다. 저랑 똑같이 하실 거면 Alt Q. 원래 이게 없어요. 어, 단축키가 이게 없다니까? 없어 없어. 이게 뭐 X 어, 지워야겠지? 자, 이렇게 원래 단축키가 없거든. 자, 누른 다음에 여기다 Alt Q로 쓰겠다. 뭐 이렇게 누르면 돼. 어, 됐죠? 어, 이렇게 설정하고 그 다음에 wireframe으로 화면 표시. 예, 요거는 저는 Alt W로 쓰고 있습니다. 이것도 원래 없어요. 이렇게 단축키가 원래 없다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누른 다음에 어떻게 Alt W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자, 다 설정했으면 여러분 여기다 적용 누르시면 적용. 어, 적용한 다음에 확인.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Alt 이제 Q, Alt W, 어, 이런 식으로 아주 빠르게 이거 왔다가 이 커서가 마우스가 여기 가는 순간 우리는 몇 번 한다. 이렇게 우리가 마우스 가는 순간 이렇게 바바바바박 하면서 한 열 번 이상은 우리가 빨리 할 수가 있습니다. 어, wireframe으로 이제 제가 늘 보면서 설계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 어, 뭐 저는 원래 이제 뭐 건축 씨지부터 해가지고 맥스를 하던 사람이기 때문에 계속 화면 네 개, 화면 이렇게 네 개로 나눠져 있거든요. 맥스 같은 경우에는. 어, 이 화면 네 개 view를 전부 다 보면서 wireframe으로 계속 봅니다. 선으로만 봐요. 어, 한번 이렇게 음영처리를 잘 안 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분들이 뭐 쓰리디 모델링 하시거나 뭐 하실 때 그렇게 연습을 하셔야지 아주 빨리 두상이 늘어요. 왜냐면 딱 선만 봐도 아는 사람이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늘 말하지만 음영 처리보다는 이렇게 wireframe으로 계속 물체를 접하고 모델링을 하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 두상 실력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우측 하단에 보시면 구독 버튼에 홈페이지 가입 버튼 있으니까 많이 가입해 주시고, 모르는 건 여러분 카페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